중국의 역사적인 사건의 순서를 보고 기역에 들어갈 내용으로 알맞은 것은, 자, 철도 국유령을 선포를 했더니 쓰촨성에서 그것에 반대하는 운동이 나타났고 그러자 탄압을 합니다. 청나라 정부가 철도 국유화 반대 운동의 책임자, 이 운동의 책임자들을 체포했고 그러자 성남 민중들이 다시 더 크게 우창 지역에서 봉기를 일으켜서 자, 결론이 들어가야 되는데 청나라가 있었던 시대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청나라 거의 말기가 되면서 국가의 재정이 너무 악화되자 청나라 정부에서 민간 소유의 철도를 국가 소유로 만들겠다라고 합니다. 중국은 사실 대부분의 한족으로 구성된 나라인데 청나라는 만주족이 만든 나라예요. 청정부가 점점점 이렇게 쇠퇴하기 시작하면서 한족들의 불만이 커지게 되고 결국은 이것을 계기로 해서 한족들의 봉기가 커지면서 결론은 무엇이냐? 청나라가 멸망을 하게 되고 무엇이 등장한다? 최초의 중국 역사의 공화국 중화민국이 탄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고 계시겠지만 이 세계사 중에서도 중국사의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어요. 뭐 당연한 변화라고 할 수가 있는데 중국 역사 잘 알아두셔야 되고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고요. 나머지는 모두 다 중국에서 일어났던 역사들이죠.